잡았어? 오, 뿌! 봐봐 와, 이렇게 잡고, 어? 나는, 어? 어? 성, 싹! <laughs> 걸렸다. <웃음> 야, <안> 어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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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안 따져? 우와! <laughs> 이야, 어. <laughs> 이거 대박이다. <웃음> <웃음> 어, 지금 가는 거야? 어? 우리 어디 가? 레반타만라인뭐예 거? 음. 카페. 카페로. 카페 양디오 세메. 허이도 아, 허이도 음, 아. 음. 아한마 뭐고. 음. 가자, 가자. 음. 봐 여기 왜우 아니 카이 차이่ม게려20 루시안, 차이아 매어이 집이. 매 너무 좋네. 아이, ม่ววานคนม่ววานกินเราเยอะใช่มั้อะไม่กิน.ไม่กินเหรอ?นาว.หนนีอยไหน 같이 못간 이제 왜 왔어? 이, 그때 닭 한테 콕 조여서 그피 났던 어우, 이제 피안 나네, 이제 피안 <laughs> 나네, 이제 우와, 우리 그 인력 사무소 역할을 하는 사촌 언니 아이. <시달러> 밥 a p s 요밥 d a g o Papa Kaunu Audi Unjural Yogo k a 사 l 카사 a 카 i k a Sadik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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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a d i k 여기 Laterıyor> 여기서 해야 돼? 어? 탐티닐로. 다니야. หอ 여기서 이거 어떻게 해? 오. 아까 아, 기대. 뭐 이거 어떻게? 해? 안 무서워? 에이래 이거가 이크알러 마이크. 많이 야, 여기서 이거, 이거 잡는데 이거, 이거. 응. 소라 우렁 뭐 그런 거 같은 건데, 야, 이거 먹을 수 있대요. 와, 여기서 해? 이마 옐로. 옐저 그물로 저렇게 한번 뭐 잡히나 봐. 무섭지도 않은가 봐요. 나 아, 무서운데. 잡혀? 아이아요 아, 씨다고. 뭐 잡았어? 뭐야? 뭐 잡았어? 빠! 빠, 아, 진짜 조그 송사리 같은 거. 아, 얼 가. 오빠, 어떻게 가? 일로 가? 롱파 네. 아, 씨. 으 씨. <laughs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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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바지 다 젖어, 지금. 어. 그냥 이렇게 막 잡는 거야, 그냥 이러고 다니면서. 응. 어. 마이 밀어? 미, 미? 미? 뭐 잡았어? 여기 잡힌거보자 잡혔어? 에이, 진짜. 이거 뭐야? 아니야. 어? 어뭐 마이커이도 마이커이야. 끼 낀다 이하이냐끼다 힐러? 뭐다 먹을 수 있대요. 여기 있는 거 하긴 살아있는 것 중에 우리가 못 먹는 게 있어. 사람이. 우리 또 선수가 잡아야지. 또 제대로 잡지. 야, 저거 하는거 봐봐. 어, 저 저렇게 해야지. 오. 야, 개도 잡았어요, 개. 이거 뭐, 잡았어? 오, 뿌. 봐 봐. 와. 이건좀 크다. 응. 아, 대박. 봐. 봐봐 봐. 나 기다려놔. 봐줘요. 야, 이거 이제 오빠 해 볼게. 오, 어, 뿌, 뿌. 오빠 탐. 아, 맞다. 응. 바이. 응. 응. 아, 제대로 해야지 하려면. 어? 봐 봐. 어? 내가 하는 거잘봐 봐. 어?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딱 이렇게 담궈서. 자, 봐 봐. 어? 담아야 냠. 이거. 얘 양? 어? 아니, 미 아, 니 매미. 아니, 나는 안잡혀 아이씨. 그만. 가만. <목소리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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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h, b a 양대허 어렵단 말이야, 나는 뿜마이야 <laughs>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. 레이뭐 <laughs> 잡혔어? 뭐미미 뭐잡혔 어, 바. 어, 이이 어, 어, 이밀 어, 오. 어, 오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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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매 딴다고 지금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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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해본 솜씨야, 아. 어? 아. 오! 땄어? 어. 오, 땄다! <laughs> 여기 막함. 깨끗해보자. 아, 어, 해모, 루이. 응. 다. 여기 막함이라는 열매인데, 이게 좀 익어야 좀 맛이 있거든요? 약간 우리나라 곶감 비슷한 맛 나는건데 응. 아또 선수 등장 어, 하는게 남달라 자 뚝뚝뚝 떨어지잖아 오빠 뭐해 뭐 하고 있는 거지? 이제 막땅 파고 있어요. 땅왜 파? Oh my. Oh my lord. <놀람이 있단> 오빠, try 매 y t 해줘. 어. 오, 이게 와! 와! 역시. <laughs> 한 번에 그냥. 야, 내가 도와주려 고 그랬는데, 응. 야 이런 방법이네. 어? 야 이거 뭐야? 이거 산삼이야, 뭐야? 인삼이야, 산삼이야. 어? 야 이거 먹. 어. <laughs> 을수 있겠다. 이거 아까 무, 무 비슷하게 생긴 건데 이거. 한국 어? 이 어. 한국, 한국 이거 뺨님마이미 어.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, 뭐 감자나 뭐 이런 거 나는 것처럼 여기서 땅 속에서 이렇게 뿌리, 뿌리를 놓고 나는 거네. 야 이렇게 먹을 것들을 자기 자급자족이야 그냥 먹어디가사 먹는 게 아니라 어? 그냥 이런 데서 찾는 거지. 아우 어? 어, 힘이 장사야 그냥 어? 뽑아 버리네. 저 땅을 땅을 좀파 가지고 땅을 좀 연하게 만든다. 그 다음에 쭉 뽑아야지 이게 잘 뽑히나 봐. 오이 굉짱너 오이 그냥 한 번에 그냥 뽑아 버렸어. 와. 일국은 저 하루 종일 하고 있네. 네. 저 언제 뽑혀? 또 이제 우리 우리 나타나셨어 한 번에 그냥 뿌리채 뽑으러. 반반반반 반. 야 오빠 뽑아줄게. 자 줘봐 줘봐 오빠 해줄게. 아 <목소리> 타이 타이비디오. 타이, 응, 오케이. 응. 응. 어, 아 진짜 도 응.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. 응. 이렇게 잡고 어. 자는 쏙 쏙. 안돼 <laughs> 안돼. <laughs> 아 이때는 아 안돼 안돼 안돼어와 이거 너무 너무 이거 좀 단단하게 박혀 있어서 안 된다라는 아와 이야 이 대박이다. <laughs> 야 엄청 커어 야. 당근의한두배 정도 되는 크기인데 이거 와, 엄청 커요. 봐. 지만 오빠 한번 해 보게. 니 네, 탐, 오빠. 아, 진짜 씨. 아! 어. 아. 움직인다. 씨. 야! 이게 뭐야? 어허? <목소리> 아이씨 이거 <목소리> 나아이로응아 응. 아, 이거 썩은 거 아니야 이거? 너무 작응 너무 다 너무 작 네. 근데 이거 너무 작다 내 거는 어? <목소리> 아, 파올로 <파울어. 목소리> 이거 잡을까? 오빠가 따올까? 자 코코넛 따는 장면 어떻게 따는지 한번 봐볼게요 코코넛 따는 거는, 실제 본 거는 지금 처음이에요. 갈고리 같이 생긴 저걸로 따는데, 줄기를 딱 걸어야 돼. 응? 아니, 높기는 높다. 과연 저걸 딸수 있을 것인가? 아니면 뭐 제가 한번 따도 되고, 어. 지금 둘이 못 따면 제가 한번 따볼게요. 여자친구가 먹고 싶대요. 마파오를. 내가 오늘 다른 건다 실패했어도, 내가 저거는 내가 오늘 꼭 성공하고 가리라. <laughs> 타볼까? 야, 엄청 무겁네. 네. 어, 낙장으로, 오, 씨. 오, 씨. 하 이거 뭐 이렇게 무거워, 이거? 우와. 아, 이거 무겁구나, 이게. 나 애들이 이거 왜못하나했네 아, 씨. 덜덜덜덜. 흔들려. 응, 힘해 알았어. 아, 저게. 걸리기만 하면 되는데, 이거. 이거 따고 말겠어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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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. 이거 안따져 아, 씨. 힘들린걸렸어 이거 저기야 콜라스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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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라